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와, 모레부터, 모레 새벽부터 진짜 기온이 완전히 뚝 떨어지거든요. 부산은 처음으로 뭐 오, 육 도까지 내려가는 것 같으네요. 영하. 그래서 그런지 바람도 미리부터 찹습니다. 구름도 꽉 껴있고 바람이 심상치가 않아요. 어, 앞에 부는 바람이랑 다르거든요. 지금 엄청 차가운 바람이 쑥쑥 부는데, 그래서 대책을 좀 세워야 된다 하면서 그냥 쳐다봅니다. 댓글에 건강 먼저 챙겨라. 그러니까 몸은 안 따르고 <laughs> 이건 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씩 움직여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대책을 세울지 몰라서 일단 비닐하고 뾱뾱이를 이용해서 좀 여기는 뭐 다 덮고, 그리고 저쪽은 매다이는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뭐 연지라울이나, 연지라울은 특히나 뭐 약하니까, 라울 자체는 겨울에 엄청 약하니까. 예전에 초창기에 다육이를 딱 시작했을 때 딱 제일 처음에 냉해를 딱 입었던 아이가 라울이었거든요. 라울, 라울하고 로치 뭐 그런 종류들이 싹 다 딱 냉해를 입었는데, 그래도 요런 아이들은 싹 돌아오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또 냉해 입히면은 또 데미지가 있으니까 요건 좀 옮겨 놓고, 저 뒤에 당인하고는 좀 옮길까 합니다. 요 당인도 냉해 아주 약하기 때문에 당인이랑 연지라울은 일단은 빼고 여기 자리를 뭐 마련해 가지고 뭐 난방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서 한 두세 아이 저기 어, 저것도 좀 빼고, 저거 핑크 여왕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매달 빼고요. 중간에 자리를 좀 마련해 볼까 하는데, 아, 깡통, 예, 촛불을 딱 켰잖아요. 근데 제가 깡통이 그거 이제 또 밖에 있다 보니 날가가 날, 뭐, 녹이 좀 쓸고 이래가지고 또 싹 다 버리고 뭐 또 새로 구입하려고 <laughs> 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불하고 뾱뾱이를 이용해서 잘 견뎌 보려고 어, 마음은 먹고 있어. 일단 상황을 보고 기온을 계속 체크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 있던 이제 요런 아이들은 백미, 백미가 이제 무너져 가지고 심었는데, 요런 아이들은 사실 너무 이제 겨울이니까 뿌리를 잘 막 빨리빨리 못 내리잖아요. 봄이나 가을 같았으면 잘 내렸을 텐데 빨리빨리 못 내리고 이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살짝 뭐 뿌리가 원체 없으니까 좀 넓을까 하는데, 그렇게 마음먹으면 이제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요거는 좀 덮어놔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위에 큰 잎장들은 좀 쪼글쪼글한 느낌 있죠. 그래도 요거 물을 살짝 살짝 돌려주고 있거든요. 뿌리가 어느 정도 살 내린 것 같아서. 그 여기는 쪼글쪼글한 모습인데, 어, 요게 은근히 여기 보시면은 안에 쪼꼬미들이 잎장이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올라오고 <laughs> 저기도 올라오고, 그죠? 요것도 살짝 요걸 제끼니까 어, 뒤에 잎장들은 탱글탱글한 모습이거든요. 저 뒤에도 새 잎장이 싹 올라오네요.
같이 흩어진 아이 심어놔도 이렇게 새 잎장들을 싹 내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기운만 탁 오르면 이거는 물을 빗물을 팡팡팡팡 먹이면 여기 뿌리 살짝 싹 자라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못 그래서 아직까지 겉에 잎장들 이렇게 쪼글쪼글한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 아유 세상에, 뿌리 없이 심어놨는데 다 잘랐는데 여기 보세요. 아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 <laughs> 아유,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그죠? 백미도 좀 관리를 잘 해서 봄에 좀 잘 자꾸도 쏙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스타철화 물을 한 두 번 줬어요. 분갈이 하고 나서 많이 흔들림이 있었잖아요. 이게 합식을 하나이라 가지고 계속 흔들림이 있었는데 물을 살짝 한번 주고 또 한 번 더 줬거든요. 그랬더니 오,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흔들림이 많이 끈적끈적했는데 아니고 잘 묻히게 딱 자리 잡아 있는 모습이 제스타철화. 제스타철화도 이렇게 해가 좀 부족하고 해도 이런 모습을 내는 아이예요. 어, 예쁩니다. 이렇게 싹 엮여 있는 다 모습에 제스타철화 자리 잘 잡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그나마 좀 위안이 되죠. 그리고 파스타치오 앞전에 보, 보여드렸죠. 파스타치오랑 비치백봉이랑 뭐 같은 아이인데 뭐 잇꽂이 한 거 하고 보니까 닮긴 했네요. 이렇게 하면서 보여드렸는데 그때보다 이 아이가 더 물이 확 올랐어요. 파스타치오 그리고 뭐 드로잉 이런 아이들은 뭐 생각보다 물이 확 오르고 있는 모습이, 드로잉은 조금 더딘데 파스타치오 자체는 이렇게 약간 핑크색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게 핑크색이 아니고 주황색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핑크색으로 싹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 아이도 좀 많이 물고파 하긴 하거든요. 예, 추위가 끝나고 나면 또 한번 물, 물을 부지런히 싹 돌려주면 될 것 같죠. 파스타치오 색감이 이렇게 은은하게, 와, 요 색깔도 예쁘다. 저는 주황색이 너무 예뻐서 품었는데 지금, 지금의 모습, 요 색감도 은은하니 너무너무 매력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앞전에 물 돌려줬죠. 요거 봐, 보긴 했었는데 캐비어, 캐비어가 진짜 색감이 싹 올라와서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 아이도 봅니다. 캐비어가 요렇게 처음에는 약간 연두색이 많았었는데 지금 보시면 색감이 살짝 올라와서 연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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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색으로 싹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캐비어 이렇게 동굴이, 어, 연지라울이 뭐 냉이 엄청 취약하니까 아마 캐비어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죠? 동글동글한 아이들이 좀 취약하더라고. 그래서 요것도 뭐 물도 주, 좀 준지 얼마 안 됐고 해서 그런 거 이제 동굴이 위주로 조금 넣어볼까 하고, 어, 자리를 비워야 되는데 쳐다보니 엄두가 안 나는 거지. 와인은 캐비어. 근데 레드 핑클이 저는 이게 엄청 옛날 다육이어 가지고 잘 없는 줄 알았는데 어, 댓글에 레드핑크를 예쁘다고 많이 하시는데 집에 있는 레드핑클은 이제 색감이 안 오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완전 초록이어서 물이 싹 오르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올랐는데, 와, 진짜 막 잎장이 막 거의 거의 막 다 말라, 그러니까 타들어가듯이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좀 자주 챙겨주는데도 이 아이는 특히나 마른 잎을 많이 내거든요. 레드핑클. 요 잎장들이 요렇지 많으면 요렇게 색감이 끝내주기 예쁜데, 물은 살짝 빼도 요거는 예쁘더라고. 레드핑클입니다. 바닥에 쏙 묻어가지고 심어놨던 아이인데 어, 목대를 쭉 뻗었죠. 와, 잎장을 얼마나 떼냈던지 여기 보면 여기도 자구가 달려요. 확실히 잎장 제거하면 달립니다. 보세요. 잎장 얼마나 떼냈는데 여기 보니까 자구가 딱 달리고 있네. 쪼꼬미들이 막 열심히 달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아유, 색감 끝내주기 예쁘네. <laughs> 예쁘죠? 이쪽이 이제 문제이긴 한데 지금 이제 어, 가벼운 거는 좀 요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밑에 벽벽이를 조금 깔면서 앞쪽을 요렇게 막을 거거든요. 막아 놓고 위에 좀 벽벽이 한 겹 더 덮고, 어, 무릎 담요 덮고 여기 비닐, 기존에 비닐 위에 있는 거 이거 씌우고 이렇게 해가 견뎌 볼 건데 <laughs> 작년에 또 냉해를 입고 겨울마다 뭐 솔직히 말해서 냉해를 입어요. 네, 막 어떻게 단도리를 잘 한다고 해도 어, 냉해를 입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조금 덜 입으면 우리가 좀 덜 속상하니까 그래서 이제 좀 해보고 있습니다. 요 사이사이다가 어, 벽벽이를 끼워 넣을까 해요. 이렇게 싹 둘러면서 싹 끼워 넣을까 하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히겐시아, 히겐시아가 이제 빨갛게 코끝에 물을 들이더니 이제 조금 멈춘 것 같기도 한데, 요거는 뭐 사실 요 모습이잖아요. 통통한 모습이 매력적인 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물 준지 그렇게 어, 좀 오래된 것 같은데도 아직까지 통통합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통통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히겐시아. 그래도 자구를 막 올리는 모습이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자구가 조만큼 컸어요. 겨울에도 보도시 보도시 이렇게 큽니다. <laughs> 아이들이 할 일을 좀 해가면서 겨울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따뜻해서 그랬겠죠. 히겐시아 이렇게 예쁘게 어, 자구도 달고 있는 모습이고, 썰썰하니 너무 춥습니다. 벨라도나예요. 벨라도나. 벨라도나도 색을 좀 많이 입었더라고요. 벨라도나하고 제가 음, 환타클레하고 매번 이제 비교를 해보는데 뭐 거의 비슷하긴 해요. 근데 입장이 살짝 좀 다르나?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물드는 모습은 좀 비슷하던데 오늘 보니까 환타클레오 물드는 모습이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 요거는 피멍이 이제 막 들어있는 모습이어서 그런지 여기 살짝 더 나은데, 그래도 벨라도나랑 어, 환타클레오랑 비교를 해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완전 같은 모습을 가지고 딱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비치벌, 동생한테 왔던 비치벌, 아, 요런 게 진짜 보면 엄청나게 빛을 발할 텐데 <laughs> 내가 지금 노지에서 막 끼워넣기 하고 있으니까 자세히 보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
요렇게 비치볼이 핑크색 라인을 타고 있었잖아요. 예쁘죠? 여기 딱 이제 봄에 수형 좀 잡아놓고 하면은 얼굴 좀 더 통통해지고 하면 엄청 예쁘고, 지금 살짝 벌어졌네. 어, 해도 부족하고 하니까 이렇게 살짝 벌어졌습니다. 봄 되면 야무지게 다져지는 모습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겠어요. 어, 근데 추비립스 철화는 <laughs> 변화가 없어요. 추비립스 철화는 어느 순간 살짝 물이 드는 모습을 보이길래 어, 요거 예쁘, 물 들면 정말 예쁜데 하고 있었는데 거의 뭐 얼음 얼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을 좀 고파 하던데 요거는 못 줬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뭐 큰 변화는 없고 이러고 있어요. 색깔도 안 입고 뭐 크게 철화를 확 풀어 제끼지도 안 하고 그냥 다 요 모습인데, 요 철화 제, 저희 집 철화 예쁘다고 하는데 요런 것도 딱 진짜 봄에 물 먹이면 수형을 다시 딱 잡아주면 엄청 예쁠 거예요. 그 여기 모은 걸 제가 요님 영상에서 봤는데 엄청 예쁘던데 저희 집은 그대로 딱 멈춘 상태. 앞쪽에 생얼들이 엄청 예뻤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 큰 변화가 없어요. 요런 모습인데, 어, 원래는 제가 한 여섯 시 넘어서 앞, 앞쪽 비닐을 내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람이 너무 추워서 조금 일찍 비닐을 좀 내릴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 바람이 생각보다 엄청 찹네. 제가 여기 서 있으면 아, 딱 오늘은 좀 많이 추울 것 같다 이런 게 느껴지는데 오늘 좀 많이 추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앙코르, 앙코르도 제가 이게 진짜 겨울만 조금 더, 겨울만 빨리 가면 이런 아이들 분을 싹 흙을 갈아주면 진짜 더 예쁠 건데, 지금도 요 아이도 거의 얼음하고 있는 모습인데 앙코르 근데 잎장 자체가 와 예쁘죠? 이렇게 고르게 고르게 전체적으로 탁 되어 있는 모습이 예뻐요. 앙코르입니다. 자구 계속 달고 있어요. 계속 계속 막 아가들을 계속 품고 있는 저희 집 앙코르의 모습. 요것도 예전에 예쁘다고 막 이제 많이 품었거든요. 저희, 저희 집 앙코르 보고. 근데 지금은 좀 큰 변화가 없이 다 잘 그냥 요 모습 요대로 겨울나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멀로도 마찬가지예요. 멀로 좀 만들어 나가 멀로도 잘 안 보죠. <laughs> 사실 멀로가 너무너무 예뻐서 멀로 저는 만든다고 호들갑을 떨고 <laughs> 만들었는데 어, 크게 우리 집은 변화가 없으니까 노지치고는 진짜 멀로가 너무너무 변화가 없어서 그냥 자꾸 쑥 지나가네요. 약간 민트색 요거도 예쁘긴 한데 그래도 진짜 오렌지색을 싹 보고 싶은데 크게 뭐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없어. 어, 요것도 진짜 엄청 예뻤잖아요. 와, 오렌지 멀로 제가 요거 보고 멀로 또 반했었는데 이 아이도 거의 뭐 정지 상태입니다. 정지 상태. 딱 그대로 있어요. <laughs> 아가도 키우지도 안 하고 물도 더 들이지도 안 하고 딱 그 모습 그대로. 이건 가을에 딱 예쁜가? 여름에도 사실 좀 예쁘긴 하더라 멀로가. 그죠? 요거는 멀로존에 있는 아이들. 요것도 이제 뿌리를 제가 이거 딱 잘, 다 잘라가 심었죠. 이제 물을 살금살금 줬더만 제법 흔들림 없이 딱 잡았더라고. 다 싹둑 잘라 가지고 심었던 아이거든요. 그래도 여기 사두에요. 하나 둘 셋 넷 사두 사두. 이렇게 작은 분에 심으면 야무지게 다져지는데, 어 그래도 이쪽에 끝에 있는 아이는 조금 다져졌네. <laughs> 그리고 제가 캠핑장에 삽목판에 막 무너진 물로 심어놓은 거 갖고 와서 합식했잖아요. 어, 요렇게 아직까지 이게 이거는 뿌리를 못 내렸. 이게 왜냐하면 앞쪽에 이게 살짝 들려 있는 상태에서 제가 여기 비닐 내리고 움직이고 했더니 이거는 아직까지 뿌리를 못 내리, 야무지게 못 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유, 그래도 요거 작은 게 확실히 물듦이 조금 나아요. 다른 아이들보다. 큰 거보다는 작은 게 조금 낫네요. 어, 요건 조금 더 들었나? 음. 요건 살짝 앞전보다 조금 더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다. 약간 오렌지색이 좀, 스타마크가 오렌지색이 살짝 더 들어왔네요. 요거는 좀 뺐다가 훅 뺐다가 훅 들어왔다가 뭐 그런 모습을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아메치스. 어, 아메치스 며칠 전에 보니까 엄청 예쁘던데 이것도 <laughs> 물 고파 가지고 쪼글쪼글하네요. 어, 물이 좀 많이 고파합니다. 아메치스. 여기 안에 색감이 엄청 예쁘던데 오늘 보니까 또 솔직히 솔직히 빼, 빼고 있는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 어, 이, 나 진짜 이렇게 가지고, 음, 수다 떨고 있을 때가 아닌데 진짜 이 대책이 안 서서 이러고 있는 <laughs> 상태인데 이 바람이 숭숭 불어. 영하 한 삼, 사 도까지는 막 어떻게 뭐 난방 안 하고 그냥 여기 비닐만 내리고 그렇게 잘 견뎠거든요. 근데 이제 육 도 막 이게 이어지니까 한 삼 일 이렇게 이어지니까 지금 뭐 대책은 별로 없고 이렇게 수다만 떨고 있는 상태입니다. 레드킹스예요. 제가 피멍으로 들어서 예쁘다고 말씀드린 레드킹스. 어, 이게 그래도 피멍을 싹 올리는 순간에 제가 오, 기대하면서 엄청 예뻐지겠다 했는데 또 여의도 그 자리에서 딱 멈춘 상태. 레드킹스가 싹 엄청 진하게 딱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거기보다, 거기서 딱 멈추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구슬을기 또 너무 예쁘니까 한번 보고 절로 살짝 지나갈까요? 야, 구슬얼기는 진짜 지키라 돼. <laughs> 구슬얼기를 지켜주세요. 진짜 이게 이천 원짜리가 이 색감을 내기까지는 진짜 오랜 세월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지켜달라 하는데 어, 저도 지키고 싶습니다. 오, 색감 진짜 예뻐요. 이천 원짜리 구슬얼기가 이런 색감을 내기까지 제가 너무 잘 키웠네. 아니면 지가 스스로 <laughs> 아기사 이 구슬얼기를 막 보물 던지듯이 뭐 로사로아나 막 이런 아이들처럼 내 들여다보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저쪽에 한쪽에 딱 있던 아이, 그 아이가 이렇게 <laughs> 어느 순간 보니까 예뻐졌더라고. 그래서 눈에 자꾸 담게 되는 모습입니다. 이야, 진짜 예뻐. 보세요. 가까이서 보실래요? 색깔 요렇게 예쁘죠? 완전히 막 색감 자체를 빛을 발하면서 딱 있는 고스럭입니다. 음, 예쁘다, 예뻐. 그리고 저기 애오념속 아이들도 사실은 좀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육 도 막 이러면. 근데 저거를 뾱뾱이를 한 번씩 더 감아 볼까 하면서 그냥 이렇게 넉넉히 쳐다보는데, 일단 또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또 <laughs> 어떻게 하겠죠. 네, 내일 보고 어, 이 체감으로 딱 느껴보면서 온도차를 발등에 불이 탁 떨어지면 이제 또 어떻게 하든지 지키려고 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은 이렇게 넉넉히 쳐다보는 상태입니다. 일단 피해 없이 좀 잘 단도리를 단도리 쓰지 말라고 했죠. 근데 음, 피해 없이 잘 이제 여기 아이들 관리해 가지고 또 음, 요번 한파 잘 경도 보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요 내일은 요 아이들 음, 밑에 바닥을 깔았나? 깔아야 되나? 어쨌든 뭐 요 뾱뾱이를 좀 감든지 그런 모습으로 또 다 인사드릴 것 같은데, 일단 밤새도록 한 이틀 고민을 좀 해보고 어, 또 아이들 어, 관리하는 법, 또 그 관리하는 법하고 제가 뭐 해, 어, 어떻게 했다 요 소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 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이제 음, 단둘이 입에 붙었네. 어, 관리 잘 해가지고 또 요 한파 잘 이겨 봅시다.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연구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또 좋은 음, 아이디어 있으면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거 응용해 가지고 해볼게요. 여기 요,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는 해놨, 해놨거든요. 요렇게 탁 올리면 된다 하시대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하려면 하나하나 다 하는 것보다는 이제 추위에 약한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뾱뾱이 딱 씌워 가지고 싹 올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위에 뾱뾱이 더 하면 그러면 견딜 거, 견딜, 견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애오념석하고 메다이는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